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밤 평안하셨습니까? 하반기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새벽 기도회는 이미 마쳤는데요. 아마 영상으로 실시간 나가지 않는 것 같고요. 녹화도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기도를 다 마감하고 목양실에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앉았습니다. 오늘 특별 새벽기도에 우리가 본문으로 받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고요. 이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 오늘날 그리스도교, 기독교, 교회가 탄생을 합니다. 최초로 탄생한 교회가 예루살렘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성령 강림으로 충만을 받았던 120명으로 시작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이 부흥의 부흥을 열어주셔서 계속 부흥의 부흥에 부흥을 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어느 시점을 넘어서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부흥의 부흥을 이루어가는 가운데에 예루살렘의 유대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와 가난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보고요. 두 번째로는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하잖아요. 핍박을 당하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도 헌금하고 연보하는 분들이 자신의 소유와 또 자신의 재산들을 팔아 사도들 앞에 발 앞에 갖다 둠으로 말미암아서 가난한 자들이 없었는데 핍박이 가해짐으로 교회 안에 헌금이 줄어들고 또 성도들이 흩어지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웠을 것으로 봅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 예루살렘 지역을 포함한 유대 지역에 그때 당시에 가뭄이 계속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흉년이 계속됩니다. 흉년 가운데 먹을 것이 없는 가운데에 예루살렘 교회도 궁핍의 문제가 생겼을 것으로 봅니다. 이와 같이 예루살렘 교회가 궁핍을 겪고 있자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이방인 교회들입니다. 오늘 여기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갈라디아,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에 있는 소아시아 7교회도 마찬가지고 마게도냐 지역의 빌립보 교회든지 데살로니가 교회든지 베레아 교회든지 지금의 유럽입니다. 이 유럽의 교회들도 큰 집인 모교회 같은 예루살렘 교회를 우리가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도와줘야 되지 않냐 그러면서 연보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교회가 이루어진 곳곳마다 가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자고 하는 설교를 했고요. 그 헌금이 모여지고 그 헌금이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이 됩니다. 궁핍한 가운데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 교회를 통해서 헌금을 받고 얼마나 처음에 감사했겠어요. 얼마나 고마움을 느꼈겠어요. 그런데 그 헌금을 계속 받다가 보니까 감사는 사라지고 당연한 것 아니야? 오히려 저들이 당연으로 여긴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 교회들이 헌금을 해서 도와주면서 저들이 당연하게 여길 때 오히려 강제성으로라도 저들이 헌금을 우리에게 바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분위기가 되어지자 이방인 교회들이 섭섭했던 것 같습니다. 이방인 교회들이 그렇다면 우리가 뭐하라고 저들에게 헌금을 해? 보람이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고 갈라디아든지 당시에 마게도냐 지역에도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은 분위기 속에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연보의 원리, 헌금의 원리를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부분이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 연보의 원리, 헌금의 원리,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또 예배 순서 가운데도 있는 이 헌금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헌금의 원리의 첫 번째 원리는 자원의 원리입니다. 한번 합시다. 자원의 원리. 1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자원이란 말이 나오지 않는데 로기아라고 하는 연보의 그 뜻 가운데 자원하여 한다, 자발적으로 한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잘합니다. 목사님, 헌금은 자원하여 하는 것 아닙니까? 자발적으로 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자발적인 원리, 자원의 원리만 있는 게 아니고 두 번째로는요, 명령의 원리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명령의 원리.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고린도 교회에 내가 갈라디아 교회에 명령한 것 같이 너희도 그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헌금에 있어서는요, 자발적인 원리, 자원의 원리뿐만 아니라 명령의 원리, 즉 의무의 원리, 책임의 원리가 두 개가 합쳐질 때에 가장 건전하고 건강한 헌금에 대한 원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발적인 원리 잘 기억하고 있죠? 그런데 눈 감지 마시고요, 귀를 닫지 마시고요, 헌금에는 명령의 원리, 의무, 책임감이 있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심을 따라서요, 그 직분에 따라서도 의무가 있고요, 그 직분에 따라서도 책임이 있습니다. 헌금의 두 번째 원리, 책임의 원리고요. 세 번째 원리가 규칙의 원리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규칙의 원리. 초대교회는요, 처음에는 안식일 날 대부분 모였습니다. 즉 지금으로 말하면 토요일이죠. 안식교회들이 모이는 것처럼 토요일이죠. 이 안식일 날 그리스도 교인들, 즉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또 예수님이 성령 강림하심으로 탄생하게 된 그리스도교, 지금 우리가 잘 보편적으로 말하는 기독교와 구약 종교인 유대교가 사실은 안식일 날 같은 장소인 회당에서 모였습니다. 근데 계속 모이다 보니까요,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차이가 난다고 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 갈수록 차이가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같이 모였어요. 근데 안식일 날만 모였느냐?
주간의 첫날인, 즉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날에도 동시에 모이게 된 거예요. 같이 모이게 된 거예요. 근데 차이가 갈수록 나게 되니까 안식일날 유대교인들과 같이 모였던 그리스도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아, 우리 안식일날 모인 것보다는 차이가 나니까 주일날로 더 많이 모이자. 그리고 장소도 회당에서 모이기보다는, 그때는 건물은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건물은 없었지만 우리가 일정한 장소를 택해서 모이자 해서 주일날, 주일날, 주일날로 모여 점점점 가게 되었고, 주일날 공식적으로 그리스도교인들이, 오늘 기독교인들이 모이기로 결정된 것은 4세기 초입니다. 그 주일날 모일 때에 헌금을 하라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하라는 겁니다. 매주일마다 예배 때마다 하라는 겁니다. 저도 그런 말을 많이 들었던 경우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꺼번에 많이 하겠습니다. 왕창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잘 지켜지지가 않습니다. 한꺼번에 한다는 것, 왕창 한다는 것, 많이 한다는 것, 이건 지켜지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주일마다 주일 예배를 드릴 때 규칙적으로 하라고 합니다. 한번 합시다. 규칙의 원리. 규칙의 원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원리가 있는데요. 수입에 따라서입니다. 한번 합시다. 수입의 원리. 예. 수입이 많으면 그 수입의 비율에 따라서 많이 합니다. 수입이 적으면 적은 그 비율에 따라서 적게 하도록 되어 있는 이 수입의 원리가 있습니다. 네 번째가요, 준비의 원리입니다. 한번 합시다. 준비의 원리. 너가 수입이 있을 때 그것을 모아두라고 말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저축을 해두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을, 준비를 한 것을 주일날 모이면 그때 준비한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연보로 드리라는 겁니다. 주일날 와가지고요, 헌금함 앞에서 그때 이쪽 호주머니 저쪽 호주머니, 예, 지가 그렇게 헌금을 하지 않도록 준비가 되어서 하도록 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아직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있지 않는데 방문하게 되면 그때서야 너희들이 허겁지겁 연보를 하지 않도록 해라. 계속 집에서 준비를 하고 준비한 것들을 매주일마다 가지고 와서 규칙적으로 헌금하고 그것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의 헌금으로 전달을 하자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원리가 있습니다. 헌금은요, 은혜의 표시입니다. 한번 합시다. 은혜의 표시.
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라. 여러분, 은혜를 어떻게 가지고 갑니까? 여기 은혜는 너희의 연보를 그런 뜻입니다. 너희의 연보를 그렇게 사도 바울이 써야 되는데 너희의 연보라고 쓰지 않고 너희의 은혜를 그렇게 씁니다. 즉 헌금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를 보답하는 것이고 그 은혜를 표시하는 것이 연보요 헌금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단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하여 아주 구체적으로 표시하는 것, 아주 분명하게 표시하는 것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 은혜의 원리를 말합니다. 자, 이와 같은 6가지 헌금의 원리가 있고요. 자, 헌금이 교회 안에, 교회에 오셔서 성도들이 봉헌되어 있고 드려집니다. 그러면 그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씁니다. 그런데 쓰임의 원리가 있습니다. 즉 사용의 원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써야 될까요? 제대로 사용해야 됩니다. 제대로 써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3절 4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부분을 제가 좀 정리하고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3, 4절을 읽습니다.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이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까지 가지고 가는 사람, 그는 누구여야 하느냐? 너희가 인정한 사람입니다. 한번 합시다. 너희가 인정한 사람. 여기서 그 인정의 기준은 뭡니까? 믿음입니까? 기도를 많이 한 것입니까? 이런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인정받은 사람은 돈에 대해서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기 경제생활의 책임, 또 자기 경제생활에 남에게 누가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뭐 빚을 많이 지거나요. 또 남의 것을요 빌려가지고요 잘 갚지 않거나, 즉 돈에 대해서 정확한 어떤 사용 개념, 이와 같은 것들이 불분명한 사람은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테스트를 통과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만약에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이 헌금이 맡겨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그런데 사고가 일어납니다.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이게 지금 한국교회 안에서도 종종, 아니 주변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헌금이 사용되어질 때 그 헌금을 맡은 사람들, 요즘 말하면 우리 교회 말하면 재정위원회랄지 그 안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겠죠. 굉장히 아주 검증된, 인정된 그런 분들이 이 부분을 맡아야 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아마 이런 부분들이 자신에게도 비방으로 혹시 오게 될까를 미리 예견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교인들 가운데서 인정된 자로 그 헌금을 전달하게 될 때에 내가 필요하다면 내가 함께 가겠다는 겁니다. 내가 같이 가겠다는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같이 가는데 헌금을 전달하러 가는 그 인정된 사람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앞서가고 사도 바울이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반대입니다. 사도 바울이 주도권을 갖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도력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인정받은 그 사람들이 따라갑니다. 이게 사도에게 주어진 권위입니다. 하나님이 사도에게 위임하신 놀라운 위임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위임을 담임 목사에게 합니다. 당회장에게 합니다. 재직회장에게 합니다. 공동의장에게 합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요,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헌금 부분에서도요, 조금 더 룰을 자신의 사역에 흠을 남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주도적으로 필요하면 이끌어서 함께해서 가되 본인이 직접 돈은 가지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 인정을 받은 그 사람들이 그 물질을 가지고 갑니다. 대단한 지혜입니다. 대단한 현명함입니다. 그런데요, 고린도 후서로 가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사도 바울을 이렇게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데는 다 흠잡을 데가 없는데 우리를 속여서 이익을 본다. 요즘은 말하면 우리를 속여서 우리가 헌금한 것을 가져간다. 이런 비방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가 언제 너희들의 헌금을 속여서 내 유익을 취하더냐. 그리고 이와 같은 사명으로 인정받은 디도가 언제 그랬더냐. 그와 같은 때가 있었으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해주라. 그럴 정도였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그러면 오늘 우리의 상황에서 헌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헌금은 내 돈이 아니니 좀 마음대로 쓰자, 좀 함부로 쓰자, 그냥 팍팍 쓰자. 이것은 옳을까요? 그럴까요? 당연히 옳지 않습니다. 정부 돈 쓰는 것처럼 그렇게 쓰면 안 되지만 교회 헌금은 내 돈이 아니니 그럴 리 없지만 혹여라도 우리 마음속에 함부로 쓰자, 쉽게 쓰자, 이런 것은 옳지 않습니다. 자, 반대도 있습니다. 마치 성도들이 한 모든 헌금이 내 돈처럼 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그건 내 돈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려진 교회 헌금을 쓰는 가운데 끝까지 내 주장을 관철하려고 하거나 내 뜻대로 하려고 하거나 내 주장대로만 하려고 하는 것은 그건 역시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올려진 헌금을 써야 될까요? 주 뜻대로입니다. 한번 합시다. 주 뜻대로. 목사님, 주 뜻대로. 여기 걸면 이렇게 되고 저기 걸면 저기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닙니까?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주 뜻대로입니다. 이게 헌금을 사용해야 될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헌금은요, 주 뜻대로 사용해야 되는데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오늘 당장 이 헌금을 쓰지 아니하면 생명에 엄청난 타격이 온다 할지, 굉장히 어려운 일이 생긴다 할지, 이렇지 불보듯이 뻔하면 그때 물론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일 결정해도 되고 일주일 후에 결정해도 되고 어떤 경우는 한 달 후에도 결정해도 된다면 주 뜻을 찾아가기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또 한 번 더 기도합니다. 또 한 번 더 의논합니다. 또 의논합니다.
그렇게 해서 주 뜻을 따라서 헌금이 사용되어지도록, 내 것이 아니니 마음대로도 아니고 마치 내 것처럼 내 마음대로도 아니고 오직 주 뜻대로 헌금이 사용되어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그 헌금이 사용되어질 때 성도들도 기뻐하고 지역사회 사람들도 칭찬을 하고 또 영혼 구원을 해주는데 이 귀한 물질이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헌금 생활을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 6가지 원리를 따라서 여러분이 헌금 생활했던 것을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더 올바른 헌금 생활함에 이 원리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 원리를 꼭 채용하셔서 헌금 생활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드려진 영암교회 헌금이 주 뜻대로 사용되어지도록 기도하며 또 이 헌금을 통해서 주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